내가 약간 이런 커브로 가 하면 꼭 나쁜 게 아니라 오늘은 여기까지 좀 연결해서 계속 허벅지 힙 커브를 좀 깊게 사용해 보시고 다리 접혀 있어서 손이 벽에 금방 닿을 거예요. 가슴을 들고 목을 편하게 떨구시고 힙 무겁게 내리시면서요. 벽을 터치. 오, 나는 다 됐다 하시면 여기도 좋고요. 괜찮으시면 조금씩 커브를 깊게 손이 발쪽 아래로 좀 내려갈게요. 그래서 힙이 완전히 에카파다처럼 펴진 상태에서 이제 앞다리를 스플릿. 넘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 필요하시면 손을 푸셔서 블록을 짚고 또는 받쳐서 다 좋아요. 오, 난 이미 왔어 하시면 편한 위치에 좀 도와주시고 괜찮으시면 우리 에카파다 4로 벽에서 커브형 커브로 커브로 괜찮으시면 뒤꿈치, 이 뒤꿈치 훅 걸어서 잡으면 좀 유지하기가 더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아래로 아래로 앞으로. 또 너무 앞으로 가는 느낌보다 좀 계속 뒤에 있는 다리 힙, 요 앞이 길어지면서 정말 굴러가는 느낌으로 한번 아치를 계속 깊게 잡아보세요. 잡겠습니다.